아, chicken, 아, chicken, I like chicken, chicken. 예. 여러분들 치킨 좋아하시죠? 예. 이 화통한 치킨, 예, 화통치킨이라고 하는 치킨입니다. 일단은 어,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이 필요 있겠습니까? 찍어요. 찍어주십시오. 와. 아, 아, 우리 초코님께서 솔직히 한글, 와, 쑥쑥 감사합니다. 먹습니다. 밥까지. 단무지 하나. 아, 살아있네. 아, 우리 레이디 제이님 감사합니다. 아, 오늘 하루 종일 녹방, 녹봤어요. 아, 죄송합니다. 예. 자, 지금 들어오신 분들 제 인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자, 지금 생방송 맞고요. 예. <clears throat> 예. 자, 지금 들어오신 분들, 예, 어, 국산 종자님 반갑습니다. 예. 못 믿은 분들을 위해서. 자, 홍조님이 팬가입하면은 무 국물에다가 밥 말아 먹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홍조님께서 팬가입을 하면은 제가 무 국물에다가 밥을 말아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뭐, 오, 여기 괜찮네. 화통치킨. 약간 그런 화통한 맛이 있긴 하네요. 화통치킨이. 나 밥을 손으로 먹습니다. 왜 홀링님 말씀하세요? 센스 홀링님 생방송 맞습니다. 자, 지금 들어오신 분들 추천하고 즐겨찾기 한 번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치킨도 손으로 먹고 밥도 손으로 먹어야지. 안 그렇습니까? 뭐 아니면 도. 아, 왜 추천 질차를 안 합니까? 너무하시네. 살아있나?
아, 감사합니다. 참고로 손 씻었습니다. 씻었어요. 아, 맛있어. 아, 김수환님 반갑습니다. 페리카는 아니고요. 화통치킨입니다. 화통, 화통치킨. 화통치킨, 화통치킨. 아우, 매콤합니다. 매콤합니다. 매콤해요. 보여드릴까요? 화통치킨. 여러분들, 이건 떼주시고, 화통치킨 인증샷. 화통치킨 인, 인증샷. 아, 이게 얼마냐면은, 이게 얼마였더라? 이게 만 이천 원, 만 이천 원밖에 안 해요. 예, 엄, 엄청 싸요, 이게. 싼 맛에 먹는 건데, 싼데 엄청 맛있네요. 약간 그 브랜드 값이 없어가지고 그런가? 음. 약간 거품이 좀 빠지긴 했어요. 콜라도 공짜예요. 콜라도 공짜. 콜라도 서비스로 오던데요? 네, 만 이천 원입니다. 아유, 이걸로, 이걸로. 아, 맛있네. 자, 날개. 여러분들 또 날개 하면 또 저 아니겠습니까? 또. 하, 날개. 하, 내, 내, 내 입에는 날개가 달렸다. 저는 먹방계의 날개죠. 한 입에. 정말, 진짜. 날개는 한 입, 네? 한 입거리입니다. 한 입거리.
살아있네, 먹방. 예. 단무지도 하나 먹어주고요. 맛있고요. <clears throat> 빵이요, 빵? 아, 저 일 안 합니다. 빵은, 네, 매일 여덟 시 삼십 분에 먹방합니다. 내일 여덟 시 삼십 분 매일. 돈은 알바에서도 벌고, 예, 알바로도 벌고, 요걸로 조금 벌고. 밥을 왜 먹냐면은 치킨 한 마리로는 부족합니다. 아, 망원동 안 잘해요. 치킨 한 마리로는 부족합니다. 밥을 먹은 이유가 치킨 한 마리로는 부족하니까 밥을 먹는 거예요. 음, 인도 사람은 아닙니다. 아니, 이게 맛있어요. 비비큐 치킨보다 이게 맛있어요, 헐. 예. 화통치킨입니다. 화통치킨. 저 여친 없습니다. 굉장히 싸고 맛있어요. 예.
어, 혼자 방송하는데 흰 반바지 안 입은 건 처음 보네요. 키 백칠십사입니다. 키는 백칠십사밖에 안 돼요. 야, 우리 쭈루한 쭈꾸미님 반갑습니다. 와, 스물여섯 살이고요. 우리 레이디 제인 너도 먹어. 빨리 치킨 시켜 먹어. 아, 흘렸다. 후라이드랑 밥이랑 먹는 거는 제가 밥, 어, 혼자서 치킨 세 마리씩 먹거든요. 혼자서 치킨 세 마리씩 먹는데, 아, 양이 좀 부족할까봐 밥을 먹었습니다. 아, 말이 필요 있습니까? 빨리 먹어야지. 배고프면 빨리 먹어야 됩니다. 예? 뭐 천천히 먹고 막 말, 말 많이 하고 그런 거 필요 없습니다. 먹는 게 중요한 겁니다. 안 그렇습니까? 화통치킨입니다. 화통치킨.
먹는 게 중요하지. 무슨 말이 필요합니까? 에? 네, 큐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생입니다. 아, 부배 형님 닮았습니까, 제가? 아유, 감사합니다. 부배 형님이 더 잘생기셨죠. 아, 손 안 씻었어요. 아, 치킨 뼈 닮았다고요? 감사합니다. 칭찬 감사합니다. 아니, 젓가락이 필요가 없어요. 젓가락이 여기 있습니다. 젓가락이 여기 있는데 필요가 없습니다. 밥 먹는데 필요가 없어요, 젓가락은. 화통치킨입니다. 화통치킨. 이야, 우리 흑인의 물건님께서 팬클럽 가입 하나로 팬클럽 가입을 감사합니다. 왓츠업 감사합니다. 아, 화통치킨이라고 싸, 저렴하고 이게 약간 만 이천 원이에요. <clears throat> 약간 이게 치킨이 만 이천 원짜리인데 약간 맛있어요. 저렴하면서 맛있는 그런 치킨. 아, 그런 치킨입니다. 사람 칠, 칠십 명 넘는데 해리님은 안 계시나요? 그런 것 같은데. 혹시 여기 해리 있어요? 해리? 닭다리 뜯자고요? 닭다리? 오케이.
뽀송님 반갑습니다. 아, 여러분들 추천하고 즐겨찾기 한 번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해리다. 진짜, 진짜 해리야? 진짜 해리인가, 저거, 저거? 진짜 해리인가? 해리야! 내가, 내가 알던 그 해리가 맞니? 아, 진짜로? 아, 진짜로? 저 어그로 아니야, 어그로? 아, 어그로 장인이야. 야, 아니야, 아니야. 어그로 장인이야, 어그로 장인. 진짜 해리 아니야. 진짜 해리 저거 아니야. 저 아이디 아니야. 진짜 해리는 다른 아이디입니다. 저 어그로 장인입니다. 어그로 장인. 닉네임만 바꿨어. 한국 사람이 반갑습니다. 박별님 반갑습니다. 아, 아. 화통치킨입니다. 화통치킨. 어. <coughs> 아, 박별님 죄송합니다. 못 봤어요. 아, 닭다리는 말이에요, 여러분들. 닭다리 맛있게 뜯는 법은 이런 식으로 잡아서 약간 좀, 음, 야생 같은 그런 식. 야생, 야생. 여기는 야생입니다. 야생. 저는 동물이에요, 동물. 여러분들, 이거는 야생의 닭다리입니다. 먹기 위해서, 살기 위해서 먹습니다.
아, <coughs> 아, 이거 뭐야 이거. <coughs> 이렇게 맛있게 먹어야지. 먹방은 왜 본, 사람들이 먹방을 왜 보겠습니까? 맛있게 먹어야 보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먹는 게 바로 더럽게 맛있게 먹는다. 에? 더럽게 맛있다. 여기서 나오는 겁니다. 더럽게 맛있네. 아, 죄송합니다. 버터. 아, 땀은 매운 거랑 뜨거운 거 먹을 때 나요. 매운 거랑 뜨거운 거. 이거요? 소금장, 소금장. 노래하는 사연님 반갑습니다. 네, 말씀해주세요, 방장님. 네. 네, 군대 다녀왔습니다. 스물여섯 살입니다. 맛있다.
아니요, 군대 가, 가, 군대 가면 살 빠져요. 군대 가면 살 빠집니다. 어. 네, 많은 사람은 살 찝니다. <clears throat> 자, 여러분들 추천하고 즐겨찾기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음, 맛있습니다. 어. 어구. 이 머스타드 소스 찍어 먹자. 아. 아, 우리 반짝 누나께서 별풍선 열 개. 아, 감사합니다. 우리 반짝 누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아리가또 감사, thank you very much. 감사합니다. 아. 자, 우리 매니저한테, 예, 함부로, 예, 다가가면 안 돼요. 제가 매니저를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키 백칠십사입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들 혹시, 음, 혹시 게스트 가능하신 분이나, 어, 게스트 가능하신 분이나, 제가 마음에 드시는 분은 카톡으로 연락처 남겨주세요. 몸무게는 팔십 킬로그램입니다. 팔십 킬로그램. 살쪘습니다. 아, 살쪘어, 나. 아. 스물여섯 살입니다. 몇 번 물어봅니까?
한 이십 킬로그램가 남자의 그, 예. 다른 데는 살 안 쪘는데 제일 남자가 제일 중요해, 여기, 중요하게 여겨야 되는 그런 부분이 살이 너무 쪄가지고 거기만 이십 킬로그램입니다. 어딘지 아시죠? 말 안 해도 알 거라고 믿어요. 어우. 달콤 푸딩 팬키님 반갑습니다. 아유. 아씨, 부족하다. 아유, 부족합니다. 네. 녹화는 여기까지.